화려하고 아름다운 자태에 빠지게 되는 양귀비. 하지만 마약의 원료로 불법입니다.
나는 쑥갓인 줄 알았어.
버젓이 텃밭에서 재배되는 모습이 곳곳에서 적발되는데요.
마약류 관리법 위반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모르네. 내가 심은 거다 아니라니까.
양귀비 재배 단속 현장을 밀착카메라 이십사 시에서 취재했습니다. 최근 수년간 양귀비를 몰래 재배한 현장이 적발됐습니다. 무려 백네 주의 양귀비를 비닐하우스와 텃밭에서 불법 재배한 건데요. 만개한 꽃이 지면 커다란 열매가 열립니다. 이 열매의 진액이 생아편으로 마약의 원료인데요.
좀 배알이나 소 키우는 분들이 옛날부터 좀 재배를 했던 것 같아요. 그 마을 내에서도 몇 분, 몇 가구 있어갖고 저희가 단속을 했습니다.
관상용으로 허가된 양귀비를 심은 텃밭에 마약 양귀비를 몰래 숨겨 재배했던 겁니다. 외진 시골 마을, 병원을 오가기 힘든 주민들이 잘못된 민간요법으로 사용한 건데요.
내가 배 아파가지고 설사하니까 아줌마가 요거를 요렇게 떼다 주더라고. 그래서 먹고 났었어. 그래서 좋은 건 줄 알아요.
만 실실 떼어가지고 물 타서 그걸 물은 대로 비기기로 하면은 낫고 말이요. 배를 내뿌는 게 아니요. 그걸 뽑아가지고 서로 솥에다가 삶어. 반대접시 이렇게 마시면 또 낫고 말이요. 개 중에는 또 그런 걸 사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어. 이제 약장사들이.
배앓이 등에 좋다며 마당이나 텃밭에 몰래 재배했던 겁니다. 전북 고창에서도 마당에서 양귀비 오백십칠 주를 재배한 주민이 적발됐는데요. 대규모로 양귀비를 불법 재배했지만 관상용일 뿐이라 했다고요.
양귀비 백 주, 양귀비 팔십 주.
부안 해양경찰서 관내에서 오백 주 이상 양귀비가 적발된 건 처음이라는데요.
음.
양귀비는 식품의약처장의 허가 없이 재배하면 불법입니다.
개인이 뭐 꽃이 예쁘다고 해서 이거를 씨를 주어서 어, 키웠다고 이렇게 주장은 하고 계십니다. 본인들은 항상 이렇게 뭐 꽃이 예쁘다거나 아니면 뭐 그런 목적으로 그냥 크길래 나- 내버려 뒀다고 주장들을 많이 하시는데 판매 목적으로 또 이렇게 재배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판매 목적으로 양귀비를 재배하다가 적발될 경우 무기징역 또는 최소 오 년 이상 징역이라고요. 지난 목요일 통영 해양경찰서의 양귀비 단속 현장을 함께했습니다. 일부 도서 지역은 아직도 양귀비를 약으로 쓰기 위해 소규모로 재배하기도 한다고요. 드론을 띄우자마자 양귀비가 적발됩니다.
어, 요, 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수사관 눈에 띄인 꽃, 마늘밭 가장자리를 따라 양귀비가 자라고 있었는데요. 텃밭 주인에게 양귀비에 대해 확인합니다.
바람이, 바람을 뭐라고 했어, 바람을.
타고 와서 심, 심어져 있으면은 좀 봤으면 좀 뽑지 그랬어요.
우리가 염소를 많이 키우거든요.
염소?
어, 염소 이제 설사해서 홀쭉 빼다 줬기더만은, 아니, 설사를 안 하더라고.
저희가 다 뽑을게요.
예, 뽑아가, 제발 좀 뽑아가세요. 벌금도 넣기가.
그 벌금은 저 구운 거 바람한테 받아라.
양귀비인 것은 알았지만 염소에게 먹이기 위해 키웠다는 건데요. 마약 중독의 위험성으로 양귀비는 한 주라도 재배하면 처벌 대상입니다.
칼로 긁으면은 이렇게 흰색깔 액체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액체가 나온 상태에서 이걸 이 액체를 굳힌 다음에 칼로 긁어내면은 이제 흰색 가루가 나오게 되는데 그게 이제 생아편이고,
생아편을 추출해 모르핀, 헤로인 등 마약으로 가공할 수 있는데요. 특히 헤로인은 마약류 중 중독성과 유해성이 가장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알칼로이드라는 마약 성분이 있어요. 한 번, 두 번 하게 되면은 서서히 이제 중독성 그리고 이제 내성이 생기는 거죠.
텃밭에서 수거한 양귀비는 총 스물세 주. 양귀비는 열매 씨앗이 많이 열리고 번식력이 좋은데요. 이렇게 제거해도 다시 자랄 수 있기에 잔뿌리까지 수거합니다.
양귀비 한 주는 이제 국과수에 감정 의뢰를 하고 나머지는 다 소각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아무 데서나 잘 자라기까지 합니다. 그렇기에 적발 시 몰랐다고 변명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요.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는 단속반. 그때 텃밭 모퉁이에서 양귀비가 보입니다.
아, 또 있네요.
열매가 맺혀 있는 것도 있었는데요. 바로 생아편 수확이 가능한 상황.
아, 그 희한하게 잘 찾아오. <laughs> 어제 누가 신고를 했어요?
아니, 이분들이.
어찌 저기 표가 납니까? 저 구석에 한 폭 있는 거죠? 와, 한 폭 있는 저런 거는 괜찮지?
말 그대로 마약이거든요, 마약.
이전까지는 재배한 양귀비가 쉰 주 미만이면 적발되어도 압수와 계도 정도에 그쳤지만 작년부터는 달라졌습니다.
벌금 나옵니까?
양귀비인 걸 알고도 신고하지 않고 재배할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개화기인 지금이 단속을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데요. 꽃이 펴 눈에 잘 띄기 때문이죠. 또 수확 전에 단속을 해야 마약 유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쑥갓인 줄 알았어. 그래서 다 빼놓고 이제 고추 심으려고 놔놨거든. 혹시 뭔 거 싶어 몰라갖고 그것만 놔놔봤어.
쑥갓인 줄 알았다는 말과는 달리 허리만큼 높게 자란 양귀비. 이날 해경이 하루 동안 압수한 양귀비만 총 마흔두 주였는데요. 경찰은 칠월까지 양귀비 단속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민간요법이라는 이름으로 사소하게 여겨져 왔던 양귀비. 하지만 중독성 강한 마약인 만큼 경각심을 가져야 할 때가 아닐까요?